24번 유전자키, 중독에서 침묵으로. 우리를 끌어내리는 중독적인 패턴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이 에너지로 무엇을 재창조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서둘러 답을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의 CD에서 답이 나타날 시간을 주세요. 발명은 우리가 하는 어떤 것이 아니라 미지의 것에서 저절로 솟아나오는 생각입니다. 그것이 떠오를 때 행동으로 옮기세요. 그 행동이 뿌리내리면 같은 도전의 순간에 직면했을 때 그 행동이 다시 일어나 우리를 끌어올리고 아름다운 관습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24번 유전자키 선물, 발명. 안녕하세요. 카드뉴스가 시작된 지 오늘로 70일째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어느새 새벽 시간 잠시 멈춤하는 저의 루틴이 된 카드뉴스. 네 번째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로즈입니다. 오늘은 24번 키 3번 라인의 날입니다. 중독에서 발명, 침묵으로 이어지는 24번 키. 저는 문화의 구에 이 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치고 힘들 때 무엇에 의존하게 되는지 묵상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매운 음식과 초코과자, 드라마 몰아보기, 누군가와의 전화통화.
불안하고 허하고 고통스러울 때 제가 주로 택하는 방법들이었어요. 너무 힘들 땐 그냥 침대와 한 몸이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잠시 저를 위로해주는 듯 했던 이 방법들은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그 이후에 오는 압박으로 저를 더 무겁게 했습니다. 제 몸을 사랑하는 방식이 아니라 무언가를 피하기 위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저의 내면은 잘 알기 때문인 것 같아요. 스스로 이런 나 자신이 부끄러워지며 그게 또 다른 고통이 되고 그래서 더 그런 방법들에 의존하게 되는 반복적인 패턴. 중독의 굴레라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 묵상을 하면서 의문이 들었어요. 알아차림만으로도 벗어나는 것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정도만 약해질 뿐 여전히 벗어나지지 않는 부분들. 발명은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러드는 우리 자신에게 정직해져야 한다고 말해요. 우리가 있는 곳을 보고 인정하고 중독성 있는 패턴을 제대로 확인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면 이것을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재창조할 수 있을지 새로운 생각이 태어날 때까지 기다리고 듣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 안에서 답이 나타날 충분한 시간을 주라는 거죠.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런데 이번 주 토요일이 내가 카드뉴스 하는 날이라고. 그러고 보니 최근에도 이런 고민에 한참 휩싸여 있었다는 게 떠올랐어요. 저는 지난주 일요일에 골든패스 5기를 졸업했는데요. 졸업을 하면서 포트폴리오 발표를 해야 했습니다. 무엇을 배웠는지 정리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한 달 전부터 고민했지만 답이 쉽사리 떠오르지 않았어요. 발표를 일주일 남긴 순간까지도요. 그런데 제 문화예고 24번 키를 다시 묵상하다 보니 발명은 창조성이며 행위로 뛰어드는 묵상이라고 하는 구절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묵상의 결과들을 행위하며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조건화되었던 것을 벗어던지고 우리 안의 빛을 다시 회복하는 과정이 24번 키가 말하는 발명이었습니다. 난감했어요. 사실 저는 제 안에서 원하는 것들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할 수 없는 이유들 또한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성가대 봉사를 할 때처럼 소프라노 키로 찬양하고 싶었지만 성대 결절이 생긴 지 20년이 넘어 불가능했고, 자유롭게 춤추며 제 에너지를 발산하고 싶었지만 남들 앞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은 상상만 해도 뒷골이 땡기고 얼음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다들 흥겹게 둠칫둠칫 하는 상황이 될 때도 저는 뒷골이 땡기는 고통과 압이 감당이 안 돼서 계속 그 부분을 두드리며 막혀있는 곳을 풀어주어야 했습니다. 눈물이 절로 나올 정도로 고통스럽기도 했어요. 그런데 혼자 오롯이 견디며 묵상을 하면 할수록 제 안에서는 고착되고 좌절된 상태에서는 결코 하지 않았을 그 어떤 것, 제가 할 수 없다고 여기는 바로 그것을 하라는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저는 에고의 마음을 내려놓고 항복, This is me라는 노래를 개사하여 제 마음을 담고 노래와 춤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4, 5일 동안 틈이 날 때마다 최선을 다해 몰입했습니다. 어떻게 되었냐고요? 저는 도반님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 무사히 포트폴리오를 마쳤습니다. 아, 물론 뒷골은 계속 땡겼지만요. 뒤통수를 두드리며 계속해 나가는 저를 본 어떤 도반님은 뒷골 댄스라고 이름을 붙여주시기도 하였습니다. 공연의 성패와 관계없이 그저 충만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기 도반님 한 분은 눈물을 흘리시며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하셨는데 사랑으로 응원하며 함께해 주시는 마음들이 정말 뭉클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한동안 왼쪽 어깨와 등이 매우 아팠습니다. 파스도 붙이고 자다 깨어 약도 먹어야 할 만큼요. 교수님은 제 안에 뭉쳐있던 것들이 풀려나가려고 해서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에너지가 막 도니까 통증이 일어나는 거라고. 조건화되어 있던 제 몸이 조금씩 풀리며 그렇게 자유로워지는 걸까요? 중독은 사실 내가 너무 몰입하고 싶은 뭔가가 있는데 제대로 안 되니까 오히려 반대급부로 다른 쪽에 더 빠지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독과 집착의 그림자는 내가 더 높은 목적을 지향하고 갈 때 몰입이라는 선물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지향점은 어디신가요? 중독의 에너지를 몰입으로 바꾸어 자신의 빛과 만나는 재창조에 써보지 않으시겠습니까? 24.3번의 날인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침묵과 답이 날 때까지의 기다림, 그리고 삶의 신비에 내어 맡김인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고 사랑합니다.